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Netflix 한국 드라마 그해 우리는 에피소드 5와 6에 대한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말기로 했던 인연이 10년이 흘러 카메라 앞에 강제 소환되어 펼쳐지는 청춘 다큐를 가장한 아찔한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최웅과 연수가 사라졌습니다. 어떠한 예고도 없이 갑작스러운 출연자의 부재로 지웅과 다큐팀은 혼란에 빠집니다. 최웅과 연수 두 사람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드라마와 이 드라마의 주인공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드라마의 내용을 공감할 수 있기 때문인데 가끔 내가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말 기대돼. 이렇게 한국 드라마가 기대되었던 적은 없었어. 에피소드 6에서 최웅이 라이브로 드로잉을 할 때 너무 떨려서 뭔가 잘못될 줄 알았는데 잘 끝나서 다행이었어. 에피소드 6의 엔딩은 정말 감동적이었지만 에피소드 7에서는 모든 것이 너무 복잡하게 얽혀있어. 다음 에피소드를 봐야 최웅과 연수의 관계에 대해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웅이가 연수에게 안부를 묻는 장면과 웅이가 잘 지냈다고 하는 장면이 심금을 울렸어. 연수는 웅이가 자기를 얼마나 잘 아는지 모르는 것 같아 너무 안타까웠어. 나는 NJ가 최웅과 좋은 관계를 발전시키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NJ의 더 많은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이 드라마는 대본이나 배우들의 연기, 그리고 사소한 디테일까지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것 같아. 내 예상대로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나는 웅과 NJ 그리고 지웅과 연수의 관계가 너무 좋아. 결국 연수와 최웅이 의심할 여지 없이 서로를 다시 선택하겠지만 말이야. 이 드라마에는 나를 잡아끄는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이제 알 것 같아. 그것은 최웅의 표정이나 눈빛만 봐도 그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을 만큼 그의 표정과 눈빛 연기가 나를 몰입하게 만드는 것이었어. 웅과 관련이 없는 장면에서 NJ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녀의 캐릭터에 확실히 깊이를 더해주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그녀의 솔직한 성격 때문에 그녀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NJ가 웅이에게 고백은 하지만 부담을 주지 않는 모습이 좋았어. 그녀는 단지 그에게 자신의 감정을 알리고 싶을 뿐이야. 앞으로 NJ를 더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웅이 자기 감정에 충실한 것이 그가 얼마나 많이 성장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연수는 자존심 때문에 여전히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인데 과연 연수가 마음을 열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 그녀처럼 고집이 센 사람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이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일주일 중 최고의 날이 돌아왔어. 개인적으로 2021년에 방영한 한국 드라마 중에서 이 드라마는 빈센조와 함께 최고의 드라마라고 생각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